자, 첫 번째 과거 완료. 됐어요? 과거 완료의 모양은요. 일단은 had 플러스 pp. 지수도 봐. 이거 일단 가정법하고 연결되니까 과거 완료는 had pp입니다. had pp. 됐어요? Had pp는 뭐야? 아, 혜성이도 보고. 자, had pp는 과거 완료의 모양입니다. 자, 과거 완료는 딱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거의 일이 두 가지가 있어요. 과거의 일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had 둘 다 과거 일이에요, 여러분. 헷갈리지 마세요. Had pp 이 과거 완료의 기능은 뭐냐면은요. 이 과거의 두 가지 일 중에 먼저 있었던 일을 표시해 줄 때 쓰는 게 바로 had pp 과거 완료입니다. 자, 먼저 있던 일. 그리고 이거는 나중 일을 이라고 한다면 먼저 있었던 일을 had 플러스 pp 형태로 써주시고요. 됐나요? 그리고 나중에 있었던 일을 과거 시제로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그럼 하나 해볼게요. 내가 집에 도착했을 때 when I got home, 내가 집에 도착했다. The thief, 그 도둑은 had run, ran, run이죠? run away, 도망가고 없었다 라는 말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집에 도착한 게 나중 일이죠. 이해 가요? 그리고 이 도둑이 도망간 게 먼저 있었던 일이죠. 됐습니까? 됐나요? 그러면은 과거 완료로 had pp로 써가지고 먼저 있었던 일 표시해주고 나중에 있었던 일 표시해줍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요. 일단 중요한 출제 포인트가 뭐가 있냐면은요. 자, 첫 번째 뭐예요? 한글을 갖다가 영어로 바꾸는 문제. 근데 이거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일단 한글을 보고요. 계산을 하셔야 돼요. 어떤 게 먼저 있었던 일인지를. 아, 그리고 먼저 있었던 일을 had pp로 표시를 하고 그냥 나중에 있었던 일을 과거로 표시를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요거 잘 구분하셔야 돼요. Had pp. 알겠습니까? Had pp에서 나올 수 있는 부분은 이제 이거. 현재 완료처럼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이렇게 용법 구분하는 문제는 이거 현재 그 과거 완료에서는 잘 내지 않습니다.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과거 완료 했고요. 그 다음에 what 보겠습니다. 친구들, 우리 저 예전에 문법 시간에 what 했었지? 기억나? What 기억나? 자, what은요, 일단은요, 의문사로 쓰면 무엇이라는 뜻이지. 근데 이게요, 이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what 다음에 동사가 나올 수도 있죠. 이때는 의미가 무엇이 아니라 뭐죠? 뭐뭐하는 것이라는 말이 됩니다. 됐나요? 원래는요, 이걸 풀어서 쓰면은요, 관계대명사 뭘로 풀어 쓸 수 있어요? The thing which로 풀어 쓸 수는 있어요. 됐어요? The thing which. 이게 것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which가 이거 받는 건데, 어쨌든 여러분 일단은 the what을 the thing which로 풀어 쓸 수 있다는 거 먼저 알아두시고요. 됐나요? 그리고 what 다음에는 반드시 어떤 문장이 나와야 돼요? 목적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 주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됩니다. What 다음에는 반드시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됩니다. 이해갑니까? 불완전한 문장. 됐어요? 그래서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과거 완료나. 한국어를 보고 여러분, 이걸 영작하는 문제. 자, 내가 좋아했던 것은 금이야 라고 쓸게요. 골드죠? 네. 금이다. 자, 보세요. 일단은 여러분, 내가 좋아했던 것이라는 말을 문장을 먼저 만드셔야죠. 왜? 이게 주어니까. 그리고 금이다가 동사죠. 그럼 봐봐. 일단은 what을 먼저 써주는 거야. 그리고 내가 좋아했다가 뭐야? 과거 시제지. 그럼 I liked. 됐지? 그럼 내가 좋아했던 것 완성됐어. 그럼 금이다 뭐야? is gold라고 쓰시면 되는 거예요. 됐나요? 이렇게 두 가지를 알아두세요. 첫 번째, 한글 영어로 바꾸는 거 이거 계산 잘 하시고요. 그 다음에 the thing which 바꿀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게 이걸 낼 수도 있어요. 심화 문제로. What하고 that을 구분하는 문제를 낼 수 있거든요. 왜? That도요. That 다음에도 주어 동사가 나오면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될 수 있어요. 알겠죠? 뭐뭐하는 것. 그러면 차이는 뭐냐면 what 다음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요. 무슨 말이에요?
주어나 아니 목적어나 주어가 빠져 있어야 돼요. 이해 갑니까? 그리고 that 다음에는 뭐예요? 주어나 목적어 빠져 있으면 안 됩니다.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요. 이게 둘 다 뭐뭐하는 것이라는 의미로 쓰였다고 가정을 한다면 I think 난 알고 있다. 아니 나는 I know 난 알고 있다. 뭐를 뭐 한다는 것을 He is kind. 그가 친절하다는 걸 알고 있다. 그 다음에 완전한 문장. 됐어요? 됐습니까? 네. 혹시 질문? 질문 없죠? 자, 광주중 친구들은 하던 거.